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일 한국TV 뉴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한국어진흥재단이 지난 구일 저녁 재단 설립 이십오 주년과 가주에서 맞는 첫 한글날을 기념해 개최한 갈라 만찬에 주류와 한인 커뮤니티 인사 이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한국 전통 부채춤과 타인종 학생들이 마련한 케이팝 댄스 공연, 그림 전시회 등이 열려 한국어는 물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는 소중한 자리가 됐습니다. 엘에이에서 전동 스쿠터 이용자가 급증하면서 전동 스쿠터로 인한 각종 사고와 법규 위반으로 티켓을 발부받는 스쿠터 이용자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법규 위반으로 적발된 사유 가운데는 삼분의 이가 인도를 주행했다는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소식을 정확하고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한국티비 뉴스입니다. 한국어를 미주지역 공립학교에 널리 보급하는 데 앞장을 서온 한국어진흥재단이 설립 이십오 주년을 맞아서 지난 구일 이십오 주년 갈라 만찬을 개최했습니다. 이날은 가주에서 한글날이 제정된 뒤 첫 번째로 맞는 한글날이어서 의미가 깊었습니다. 이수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어진흥재단이 지난 구일 저녁 재단 설립 이십오 주년과 가주에 제정된 첫 한글날을 기념해 할리우드의 테글리언 컴플렉스에서 성황리에 이십오 주년 갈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갈라 행사에는 최석호 가주 하원의원, 잘리 엘에이 십이 지구 시의원 등의 정계 인사와 스캇 슈물렐슨 엘에이 통합교육구 이사, 마이클 맥퀘리 샌디에이고 통합교육구 위원회 위원 등의 교육 행정가 등 약 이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화려한 한국 전통 부채춤 공연과 타인종 학생들의 케이팝 댄스 공연이 선보여 참가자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국어를 미주 중고등학교에 널리 보급하기 위해서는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제고해야 한다는 한국어진흥재단의 모토가 돋보인 갈라 행사였습니다. 한국어진흥재단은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 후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어를 미주에서 에스에이티 투 과목으로 채택토록 하는 데 앞장섰고 지금은 한국어가 에이피 시험 과목에 채택될 수 있도록 미 전국의 중고등학교의 한국어반을 늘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십오 주년 갈라 행사에서 재단 측은 한국어진흥재단의 활동상을 한인과 주류사회에 널리 알리고 한국어 에이피 과목 채택을 위한 재단 사업에 폭넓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에스에이티 투 Korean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재단이니까. 근데 우리가 아직 에이피에 못 갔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모두가 노력을 해야죠. 에스에이티 투 Korean 했을 때 교민들의 도움, 또 비즈니스 삼성 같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똑같이 우리 같은 모드로 나가야 되죠.
마이클 맥케리 샌디에이고 통합교육구 위원회 위원은 미주에서 한국어를 비롯한 다중언어 교육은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를 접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So I'm on the school board San Diego, and we want to build multiple uh, uh, languages and develop uh, cultural competencies. Started a Korean, uh, Japanese, and Chinese program in our school.
이날 갈라 행사에서 잔리 엘에이 십이 지구 시의원은 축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Honored, you know, to be a part of it. It's uh, they've, you know, this, the, the Korean Cultural Center, they've, uh, not the Korean Cultural Center, but the Korean Foundation, you know, they help spread not only our language, but our culture throughout the city of, city of Los Angeles. And to be, you know, honored and be able to come and speak, that I can celebrate our, not only our community, uh, you know, our food, but our culture as well.
이 자리에서는 한국어 진흥재단을 후원하는 화가들의 전시회도 열렸습니다. 한국티비 이수연입니다.
엘에이에서 전동 스쿠터 이용자가 급증을 하면서 법규 위반으로 티켓을 발부받는 스쿠터 이용자들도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법규 위반으로 적발된 케이스 삼분의 이는 인도 주행 때문으로 드러났는데요. 티켓이 가장 많이 발부된 지역은 다운타운과 헐리우드, 그리고 웨스트사이드 지역이었습니다. 정현호 기자입니다.
거리의 무법자처럼 인도와 차도를 넘나드는 전동 스쿠터로 보행자들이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이처럼 법규를 무시하는 전동 스쿠터 운전자들로 관련 사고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동안에만 엘에이 시내에서 전동 스쿠터와 관련해 백육십 건의 사고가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쉰아홉 건은 병원으로 후송될 정도로 부상이 심한 케이스로 드러났습니다. 사고 건수를 분석한 결과 과반수가 스쿠터 이용자의 잘못으로 드러났습니다. 스쿠터 이용자들이 안전수칙을 잘 지키지 않으면서 스쿠터 운전자들에게 발부되는 경찰의 티켓 건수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올 상반기 사이 총 팔백여 건의 티켓을 전동 스쿠터 이용자들에게 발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유월 한 달 동안에만 엘에이 경찰국은 전동 스쿠터 이용자들에게 이백사십구 건의 티켓을 발부한 것으로 집계됐는데 이 수치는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천팔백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발부된 티켓의 위반 사유 중 삼분의 이는 인도를 주행했다는 것입니다. 티켓이 가장 많이 발부된 지역은 엘에이 다운타운과 할리우드, 웨스트사이드입니다. 스쿠터 이용이 가장 많은 페어팩스 디스트릭에서는 엘에이 경찰국이 스쿠터 단속 전담팀 구성을 공표하고 대대적인 단속을 경고했습니다.
And obviously, to ride a scooter, you have to have a driver's license. You can't ride anybody on the scooter, and you cannot ride on the sidewalk. Uh, we encourage to wear a helmet. However, that is not a law.
Serious enforcement, and we are trying to protect the lives and, and the safety of our residents that are on those sidewalks.
스쿠터 이용자가 늘고 관련 사고가 빈발하면서 버드, 라임 등 전동 스쿠터 회사들은 인도에서는 주행금지라는 스티커를 부착하기 시작했지만 엘에이에서는 여전히 인도에서 보란 듯이 스쿠터를 쌩쌩 몰고 다니는 운전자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스쿠터가 인도로 다니면 보행자들이 쓰러져 부상을 입기 십상이라 인도 주행금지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수칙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법은 인도가 아닌 도로상에서만 스쿠터를 타도록 허용하고 있는데 이때 스쿠터 주행이 허용되는 도로는 주행 속도가 시속 이십오 마일 이하로 규정된 지역입니다. 스쿠터 이용자들은 자전거 차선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엘에이 시내 현재 삼만 육천 대의 전동 스쿠터가 등록돼 있습니다. 한국티비 정현호입니다.
오늘의 지역 단신 전해드립니다. 고온 건조한 산타아나 강풍으로 산불 위험이 높아지면서 남가주 에디슨사가 엘에이와 샌버나디노, 벤츄라, 그리고 컨 카운티 내 만 삼천여 가구의 전력 공급을 중단했고 최대 십칠만 삼천여 가구가 단전 조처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또다시 홍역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여행을 다녀온 후 홍역 확진 판정을 받은 이 주민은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 사이 컬버시에 있는 아트라이트 극장과 산타모니카의 마켓 등을 방문한 것으로 드러나 해당 지역을 방문했던 주민들은 홍역 백신 접종 내역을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과 헐리우드 차병원이 주최하는 무료 건강검진 행사가 토요일인 십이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헐리우드 차병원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이날 행사에선 무료 독감 예방접종과 혈압, 당뇨, 정신건강과 치매, 시력과 심전도, 그리고 유방암 검사 등도 실시됩니다. 엘에이 한인회가 엘에이 카운티 보건국과 함께 오는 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정오까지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엘에이 한인회관에서 실시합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이 한국 재외선거를 앞두고 엘에이 지역 신고, 신청 접수 요원을 오는 십육일까지 모집합니다. 보수는 일일 백이십 달러 정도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이메일 오블라 앳 엠오에프에이 닷 지오 닷 케이알로 제출하면 됩니다. 캘리포니아 주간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티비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 한인사회의 소식들을 정확하게 전해드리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